I told the stars about you. Everything, everything. I told the stars about you. Everything, everything. So get it. 어여쁜 별에게.
원하는 것을 얻고 싶다면 이 책에 주목하라. 자, 여러분, 여러분에게 오늘 소개시켜드릴 이 책 정말 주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회식 자리에서 내가 먹고 싶은 음식을 주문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정찰제 매장에서도 최신 모델 냉장고 가격을 깎을 수 있을까? 가능합니다. 나와 같은 경력을 가진 사람보다 더 높은 연봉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테러리스트를 어떻게 스스로 투항하게 만들까? 바로 오늘 이 책에서 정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협상의 기술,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임대표고요. 여러분은 임대표의 책잇아웃에 들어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임대표의 책잇아웃은 바쁜 현대인의 생활 속에서 책을 정리하고 요약하고 분석하여 여러분이 쉽게 접할 수 있도록 여러분에게 도움을 드리는 채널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눠볼 책은요, 바로 협상의 기술. 여러분 모든 것이 협상을 통해서 여러분을 얻을 수 있게 만든다라는 이 책입니다. 이 책 정말 interesting, 아주 아주 재밌어요. 아주 아주 재밌어요. 자, 이 책에 대한 내용들 여러분과 좀 함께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게요. 먼저 작가로 보니까 허브 코헨이라는 작가예요. 어, 김영사에서 나왔고요. 이천이십일 년도에 나온 책인데요. 이 작가 소개 지금부터 좀 일, 같이 나눠드리겠습니다. 이십 대 초반 뉴욕 대학교의 로스쿨을 그 재학하던 시절에 보험회사에 이게 손해 사정인이라고 있더라고요. 이게 뭐냐면 어떠한 이제, 어, 일이 터지잖아요. 그러면 보험회사와 그 사람 사이에, 당사자 사이에 그걸 갖다 중재하는 거죠. 중재. 중재하는 것을 첫 경력으로 이 저자가 이 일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보험회사에서 서로 뭐 내 잘못이냐 네 잘못이냐 뭐 싸울 거 아니에요. 양방이냐 뭐 오 대 오냐 칠 대 삼이냐 그거를 중재하는 것을 했는데 여기서 엄청난 실력을 발휘해요. 아, 사람은 언제 어디서 자기의 어떤 능력을, 자기의 재능을 발견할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과를 바탕으로 해서 천구백육십삼 년에 보험회사의 전폭적인 지지 아래, 어, 변호사와 함께, 그 보험회사 변호사와 함께 이 손해 사정인을 위한 협상 프로그램을 개발하게 됩니다. 이 협상 프로그램의 강의를 하면서 협상 전문가의 길로 들어서게 되고요. 이후에 협상 컨설턴트로 어떤 일을 하게 되냐? 아이비엠, 제록스 등 글로벌 기업의 무역협력과 인수합병 전략, 특별히 이런 어떤 큰 그 글로벌 회사뿐만 아니라 나중에 미국 법무부, 씨아이에이, 에프비아이까지의 일들을 하게 돼요. 와, 대박. 근데 어떤 일을 하냐, 여기서 아시는 것처럼 여러분, 인질 협상 프로그램을 만든 분이에요, 이분이. 우리가 인질 딱 가끔씩 이렇게 영화나 이런 데 보면 나오잖아요. 현재를 협상하면 전문가, 그 협상 전문가 불러! 그러면 와가지고 당신이 원하는 게 무엇입니까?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 그것을 처음으로 시작한 분이 바로 이분이라는 겁니다. 이분. 이 이름이 뭐였지 아까? 맞아. 이게 허브 코헨 이라는 분입니다. 허브. 네, 이름도 아주 좋으네요. 어쨌든 간에 이분이 했던 일들이 뭐 있냐 봤더니 이란의 미 대사관 직원 인질 사건, 오, 페루, 일본 대사관 점거 사건, 전 세계에 이목을 끌었던 그런 것들을 했다고 합니다. 자, 이 책이 일 권과 이 권 두 권으로 나눠져 있는데 저는 두, 이 두 번째 권은 약간 실전편이더라고요. 이게 일 권은 좀 핵심 그 theory, 그러니까 이론들과 이런 내용들이 들어있고 사실 일 권이 더 재미있어요. 그래서 일 권을 오늘 여러분에게 좀 소개를 시켜드릴 거예요. 자, 전 세계 크고 작은 많은 협상들이 일어나요. 그리고 협상왕인 아까 소개드렸던 허브 코엔은 자신의 경험과 원칙을 집약한 이 협상의 교과서를 이 책으로 가져왔습니다. 그것이 바로 제목이 뭐다? 협상의 기술. 여러분이 듣고 있는 이 채널의 제목은 뭐다? 임대표의 책잇아웃. 제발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뉴욕 타임즈, 월스트리트 저널, 그 다음에 비즈니스 위크, 엘에이 타임즈, 뭐 너무 많네. 이런데 베스트셀러로 쭉 소개가 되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 책에 대한 소개와 리뷰를 좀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의 삶은요, 음, 팔 할이 협상입니다. 오, 자, 팔 대 이의 법칙 뭐 이런 것도 있죠. 여러분 들어보셨어요? 팔 대 이 그것처럼 팔 할이 협상이래요. 팔 할, 팔 할이 팔십 퍼센트가 협상이라는 거야. 돈, 자유, 정의, 또 사랑, 뭐 이런 많은 것들, 사랑도 협상이구나. 이런 것들을 갖다 다 협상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데요. 이 협상의 능력은 우리의 인생을 이제 좌우한다는 거죠. 살면서 우리가 마주하는 다양한 여러 가지 상황들 가운데 협상 전문가인 허브 코엔은 협상의 중요한 세 가지 요소를 중심으로, 요 세 가지가 좀 이따 소개해 드릴게요. 세 가지 요소를 중심으로 다각도로 분석해서 언제나 어디서나 누구와도 협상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협상 상대를 찍어 누르려는 어, 소련 스타일, 옛날 옛날 이야기에 소련 스타일이 있고, 그 다음에 서로가 서로가 잘 될 수 있는 윈윈, 요 두 가지 큰 스타일은 두 가지다. 소련 스타일로 위에서 야 시키는 대로 해 라고 하는 스타일이 있고, 두 번째 스타일은 윈윈 스타일, 아 너도 좋고 나도 좋고 하는 거죠. 그 두 가지 사례를 핵심으로 첫 번째 세 가지는 협상의 삼 요소, 나머지 두 가지는 협상의 스타일, 요렇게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자, 세상 일의 팔십 퍼센트가 협상이라면 이 능력 있는 사람이 된다면 어떤 사람이 능력 있는 사람이 될까요? 결국은 어, 협상의 능력을 가진 사람이 능력 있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협상할 줄 아는 사람. 어떤 거든지 그냥 주어지는 대로 그냥 뭐 얼마예요? 뭐예요? 그러면 네, 턱! 그 무슨 이렇게 flirting하는 것처럼 느낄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하기보다는 자기가 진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얻어내는 그러한 일들을 할 수 있다고 이 책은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미 카터와 레이건 정부에서 협상 전문가로 아까 또 다른 여러 얘기했지만 이런 일들을 오십 년 가까이 하면서 뭐 협상의 기술, 뭐 책들 여러 가지 썼고 사십 년 가까이 이 법칙이 많은 사람들한테 통용이 되고 실제로 미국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고 있답니다. 자, 그러면 요 얘기할 때 아까 제가 얘기했죠. 음, 원하는 것을 얻으려면 세 가지를 기억해야 되는데 이 세 가지가 도대체 뭐냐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좀 해드리게 할게요. 자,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는 말로, 글로, 행동으로 남을 설득해야 된대요. 잘 들어보세요. 내가 무언가를 원하고 싶다. 그럼 첫 번째, face to face로 있을 때는 대면했을 땐 말로 해야 되겠죠. 근데 거리가 좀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글로 써야 되겠죠. 그리고 많은 대중 앞에서 내가 어떤 모범을 보여야 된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행동으로 그 사람을 설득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효과적으로 협상하는 방법을 배우면 삶의 질이 높아지는데요. 그걸 꼭 파악하기 위해서는 협상을 위한 반드시 필요한 세 가지 요소가 있는데 그 요소가 뭐냐? 그걸 갖다가 지금 잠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힘이에요. 힘, 힘, 파워. 스스로에게 힘이 있다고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아, 나는 이걸 해낼 힘이 있어. 상대방이 그 힘이 당신에게 실제로 있다고 생각하도록. 그러니까 상대방에게 내가 아, 나는 힘이 없고요, 아무것도 없고요, 능력 없고 이렇게 하지 말고 자신감을 가지고 어, 그렇게 하라는 얘기죠. 어, 버트 랜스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 돈 저리 치워라는 책 이름이 신기, 신기하네. 그 돈 저리 치워라는 책에서 어떤 얘기를 이런 얘기를 했어요. 지미 카터 대통령의 연방 예산 책임자가 버트 랜스라는 사람이 있는데, 음, 아까 지금 얘기했죠. 그 돈 저리 치워라고 이 책을 쓴 사람이죠. 이 사람은 은행에 갈 때마다 이런 느낌이에요. 돈을, 돈, 나는 돈이 필요 없어. 그냥 한번 둘러보러 온 것뿐이야. 라는 태도로 항상 당당하게 은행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저 여러분, 저희가 예전에 그 얘기를 들었는데 은행 직원들은 은행에 들어오는 사람들의 발걸음만 봐도 아, 이 사람이 대출을 하러 왔구나, 저축을 하러 왔구나를 안다는 거죠. 자, 대출을 하러 온 사람 어떻게 할까요? 일단은 이렇게 뭔가 아, 좀 불쌍한 척, 예, 종종 걸음을 치면서 아, 이게 어떻게 될까? 염려와 근심 가운데 얼굴에 써 있어요. 염려와 근심. 이렇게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저금을 하러 오거나 크게 뭔가 이렇게 한 사람은 어깨를 딱 펴고, 그래, 여기 은행 어, 누가 담당자야, 여기 은행 지점장 나오라, 약간 이런 포스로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은행에 갈 때마다 이렇게 약간 그런 느낌으로 어, 갔더니 결국은 나중에 어떻게 되냐, 뭐 중간 생략하고 사십일 개 은행에서 이천만 달러가 넘는 금액을 대출받을 수 있었다. 와, 갑자기 은행을 가고 싶은 마음이 막 지금 갑자기 이렇게 충만하게 들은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버트 랜스는 그러한 일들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어디든 가든 어, 누구랑 협상을 하든 첫째, 힘이 있게 보여라. 자신 있게 보여라. 네, 자신 있게 어깨를 딱 펴고 걸음걸이 당당하게. 키가 좀 작으면 어떻습니까? 괜찮습니다. 아, 누굴 제가 이렇게 폄하하는 건 아니고요. 어쨌든 간에 그렇습니다. 자, 두 번째 협상에서 뭐냐면 시간이라는 거예요. 시간. 시간은 뭐냐? 서두르지 말라는 거예요. 서두르지 말라. 데드라인까지 인내해라. 모든 중요한 것은 마지막 순간에 결정된다. 아, 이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항상 우리가 일을 망치는 이유가 뭘까요? 서둘러서. 아, 이거 안 되면 어떡하지? 안 되면 돼. 안 되면 다른 거 하면 되지. 좀 이러한 좀 넉넉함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없는 거야. 사실 이게 쉽지는 않아요. 저도 살면서 아, 이거 어디 이게 뭐 봤는데 이게 어디 그 홀리데이를 가거나 그러면 거기 나오잖아요. 이게 마지막 last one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 마음이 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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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죠. 괜찮습니다. 여러분. 이거 너무 중요해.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들어요. 시간을 내 편으로. 제가 지금 또 읽고 있는 책이 하나 있는데, 아, 그 책 되게 좋았어요. 어, 당신의 오 분은, 당신의, 죄송합니다. 당신의 일 분은, 일 분은, 일 분, one minute, 일 분은 얼마의 가치가 있을까요? 라는 책인데, 제가 나중에 또 그것도 리뷰해 드릴게요. 다시 돌아와서. 어쨌든 시간이 중요한데, 베트남인들이, 어, 베트남들은 이렇게 생각했대요. 백이십팔 년쯤이야 전략. 이게 무슨 소리냐? 베트남 전쟁 막바지에 북베트남들은 미국과의 협상 테이블에 앉기를 거부했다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육백이십칠 년 동안 전쟁을 해왔어. 그래서 여기서 백이십팔 년을 더 싸운다고 한들 뭐 어떻겠어? 북베트남들은 시간이 무한정 있다는 듯 행동했다는 거예요. 초조해진 미국은 결국 불리한 협상을 할 수밖에 없었다. 미국이 유일하게, 아, 유일, 이제 유일은 아니죠. 또, 또 몇 군데 또 안타까운 게 있었으니까, 아프가니스탄 전쟁에서도 물러났으니까. 근데 그 첫 번째 패배했던 전투가 베트남 전이잖아요. 그러니까 시간이 내 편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앞에서는 이길 수가 없다는 거죠. 자, 세 번째 뭘까요? 정보, 인포메이션. 정보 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신호가 울리기 전에 출발하는 거야. 먼저, 그러니까 어디 예를 들어서 아파트다, 뭐 했다, 그러면 다, 뭐 다 되어진 다음에 그때 가서 뒤늦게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에이아이가 나왔을 때 사람들이, 아, 이게 뭐 되겠어 했던 사람들은 아쉽게 됐고요. 시작할 때마다 또 열심히 챗 지피티도 마찬가지고 지금 여러분이 듣는 책도 미루지 말란 말이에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열심히 듣고 공부하셔야 돼요. 그래서 미리 움직여라. 상대가 말하지 않아도 그 정보를 캐낼 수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 아, 너무 중요해요. 그러니까 정보를 갖다 근데 소집할 때 이제 문제가 뭐냐면 다른 사람이 얘기한 걸 곧이곧대로 묻는 것도 또 문제가 된다. 그래서 그 정보가 확실한 거를 점검해라. 그래서 협상의 삼 요소를 강조해서 다시 한번 얘기해 드릴게요. 협상의 삼 요소. 첫 번째 뭐라고요? 그렇죠. 힘이라는 거죠. 두 번째 뭐예요? 시간이다. 세 번째 뭡니까? 정보. 요 협상의 삼 요소. 요거를 내가 가지고 시작을 하면 협상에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데 이거 세 가지를 가진 사람이 협상의 스타일이 있는데 그 협상의 스타일이 크게 두 가지라는 거예요. 두 가지. 첫 번째 소련 스타일, 소비에트 연방공화국.
이들은 협상의 승패의 문제를 생각하면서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이 협상에서 내가 이겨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터무니없는 조건을 제시하거나 무례한 방식도 서슴지 않고 이 방식을 한다는 거죠. 어. 근데 이렇게 하는 사람은 결국 어떡한다? 자기 함정에 자기가 빠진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하지 마십시오. 두 번째, 그럼 이렇게 하라는 거 어떻게? 윈윈 전략이라고 하죠. 윈윈. 우리가 지향해야 하는 이게 방향인데요. 이게 양측 서로 모두에게 필요한 충족이 무엇인가를 깨닫는 거예요. 이때 적절한 중간선을 찾는 거죠. 협상이라는 건 내가 원하는 대로 모든 걸 다 얻는 것이 아니라 나도 얻고 너도 얻고, 그래서 그 중간점을 찾는 거. 이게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거죠. 어. 만약에 이거를 협상을 해서 이것다가 원만하게 하지 않으면 결과적으로 나중에 법정으로 갑시다 그러면 누구만 이득일까요? 그렇죠. 변호사만 이득, 변호사. 변호사만 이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이렇게 어떤 누구가 협상을 하게 되면 항상 윈윈이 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럼 이번에는 음, 목차에 대한 얘기를 좀 할게요. 또 목차의 내용이 당연히 길겠죠. 그래가지고 요 긴 내용은 제가 아, 여러분 또 편하게 보실 수 있도록 설명란에 올려드리지만 그래도 제목들은 한 번씩 읽어드려야 좀 맛이 나겠죠. 머릿말이 있고요. 협상이 원하는 기술에 대해서 협상이 이루어지는 세상에 대한 이야기들을 쭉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일 부에서, 그 다음에 이 부에서는 협상을 좌우하는 세 가지 변수, 아까 얘기한 거, 힘, 시간, 정보에 대한 좀 디테일한 얘기들을 좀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삼 부에서는 두 가지 협상 스타일, 소련 스타일과 윈윈 스타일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고요. 사 부에서는 어디서나 누구와도 협상이 가능하다라는 얘기, 여러분들 한번 꼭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시간에는 또 여러분들 이 책 속에 있는 내용들 제가 요약을 쫙 했지만 그래도 페이지에 있는 걸 그대로 여러분들에게 좀 나눠드리면 여러분이 도움이 좀 되실 것 같아서 책 속에 있는 내용 읽어드릴게요. 페이지 십오 페이지에 있는 내용입니다. 세계는 거대한 협상 테이블이다. 여러분은 좋든 싫든 협상에 참여한다. 우리는 개인적으로 타인과 갈등을 겪는다. 그 타인은 식구들이나 판매원, 경쟁자일 수도 있고 기관이나 권력기관 등으로 불리는 큰 단체일 수도 있다. 그 만남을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서 성공 가도를 달릴 수 있다. 또 온전하고 즐겁고 만족스러운 삶을 누릴지도 결정이 된다. 그냥 주어지는 거 다 받아들일 생각하지 말고 연봉 협상도 마찬가지고 물건을 살 때도 마찬가지고 여러분의 삶 속에서 아주 작은 것부터 해서 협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럼 조금 더 만족스러운 삶을 누릴 수 있게 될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이번엔 뒤로 조금 중간으로 확 넘어갔어요. 페이지 백사십팔 페이지입니다. 마감 시한을 맹목적으로 지킬 필요는 전혀 없다. 아까 말씀드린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들라는 거죠. 마감 시한을 무시해야 한다는 말은 결코 아니다. 마감 시간을 해석하고 분석하는 것이다. 어허, 마감 시간은 어, 해상의, 아, 죄송합니다. 협상의 산물이기 때문에 협상이 가능하다. 항상 스스로에게 물어라. 마감 시한을 넘기면 어떻게 될까? 손해를 보거나 처벌을 받을 게 확실한가? 처벌은 어느 정도일까? 감수해야 할 위험은 얼마일까? 요 부분들을 반드시 점검하라는 거예요. 너무 쫄리지 말라는 거죠. 쫄리지 마십시오, 여러분. 자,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책의 좀 뒷부분에 있는 페이지 백삼십구에서 백, 아, 죄송합니다. 페이지 삼백구십에서 삼백구십일 페이지에 있는 내용 읽어드릴게요. 내가 볼 때 존 린지는 역대 뉴욕시장 중 가장 잘생긴 사람이었다. 호리호리한 몸매, 또렷한 이목구비, 각진 턱, 방송이나 연예계로 진출해도 쉽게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은 사람이었다. 존 린지는 전부 다 가진 사람과 같았다. 그런 장점을 가진 존 린지는 멋진 공무원으로서 목적을 달성했을까? 전혀 아니다. 왜 그는 성공하지 못했을까? 이렇게 잘난 사람이 왜 성공하지 못했을까요? 그는 매력적인 사람이었지만 자신을 개인화하지 않았다. 그는 항상 뉴욕시를 대표해서 협상했다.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말했다. 뉴욕시는 당신이 약속을 지켜주길 바랍니다. 노동운동 지도자인 마이클 퀼 같은 사람들은 이런 비인격화된 추상적인 개념에 관, 어, 관심을 가졌을까? 거대 도시 뉴욕은 한정된 사고방식으로 이해하기에 너무 크다. 퀼의 입장에서는 대영 제국의 요청과 다를 바가 없었다. 조금 더 협상을 하기 위해서는 개인 대 개인, 너무 큰 단체와 개인이라고 하면 이게 윈윈이 되겠다는 생각이 안 들잖아요. 위축이 되니까. 그래서 개인과 개인이 어떤 대표자로 나왔지만 그런 느낌으로 하면 좋다라는 얘기를 오늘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어떠셨습니까? 저는 이 협상의 기술 책을 쭉 살펴보면서 와, 그래. 나는 너무 많은 것들을 그냥 귀찮아. 아니면 아, 그냥 됐어란 이름으로 그냥 이렇게 양보란 얘기를 하지만 사실은 양보가 아니고 제가 협상을 제대로 하지 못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근데 이 책을 쭉 읽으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그래, 협상해 볼 수 있는 것은 한번 협상하자. 자동차를 살 때도 집을 살 때도 그 다음에 아주 간단한 무언가, 어, 그렇죠. 벼룩에서 이런 것들을 사나요? 그 다음에 당근에서 뭐 사나요? 이런 거 할 때도 협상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도 여러분 협상할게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laughs> 잘 해주시면 더 좋은 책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임대표의 책잇아웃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Everything, so get it.